안녕하십니까, 아이디렉입니다. 저는 하인크코리아 말씀을 드릴 겁니다. 하인크코리아는 여기 보면 이제 2,000원대에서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그리고 그 과거 차트 자체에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보면 움직임 자체가 딱 보이시죠? 예, 이거는 일반적인 움직임이 아닙니다. 그래서 봤더니 얘는 이제 스펙주예요. 스펙주. 예, 스펙주가 이제 상장이 된 겁니다. 그래서 하인크코리아로 이름이 바뀌었어요. 근데 스펙주의 특징이 있어요. 특징이 뭐냐면 이게 상장된 다음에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 이거 exit입니다. 그 스펙주에 투자를 했던 이게 IBK 스펙주니까 IBK 애들도 빠져나가야 되고 여러 가지 뭐 투자한 기관 투자자나 얘들도 다 exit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exit 이후에 원래는 상승이 그 다음에는 잘 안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하인크코리아는 그래도 나름대로 박스권 내에서 움직임을 이렇게 만들어 줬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지금 박스가 하단에서 올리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다시 이 앞에 이 가격까지 올라갈 확률, 2만원대까지 갈 확률, 일단 스펙주일 때 2,000원짜리가 2만원까지 갔기 때문에 10배 이상의 차익 실현을 했을 거라고요, 기관 투자자들은. 그러면 이제 빠져나간 다음에 바로 매집해서 올린다는 조금 빡셉니다, 아무래도. 근데 얘는 애플페이 관련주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얘네가 웨어러블 뭐 이런 것도 하는데 프리스비 매장의 1차 공급사 BNT 인터내셔널을 인수합병해서 이제 애플 관련 종목이 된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 조금 급하게 매집한 듯한 흔적이 좀 있어요. 왜냐면 애플페이 국내에 들어오는 것들을 미리 알고 그거를 재료를 엮이려면 빨리빨리 매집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그 다음에 만약에 상승이 나오게 되면 얘는 9,000원 이상 올라갈 확률이 있다. 저는 이렇게 보는 겁니다. 오늘 일단 상한가를 말아 올렸는데, 근데 문제는 9,000원 이상은 올라가지만 다시 20,000원을 돌파할 것은 이제 확률이 좀 낮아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적당한 가격대 사실 매도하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일단 오늘 상한가를 갖고 이게 시간에서도 상한가가 풀린 건 아닙니다. 근데 막 엄청 큰 완전 대급등 10배 가고 막 이렇게 움직임이 나올 것 같지는 않고요. 애플페이 엄청난데 그게 갈 수도 있지 않나요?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실질적으로 봐야 돼요. 그 실시간으로 봐야 됩니다. 근데 애플페이가 생각보다 국내에서는 그렇게 막 크게 작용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예, 애플이 아무리 잘 나간다고 해도 조금 관련 주가 상승 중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예, 수급이 옮겨갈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뉴스가 나와가지고 애플페이 관련주를 엮였으면 세력들이 그 뉴스를 가지고 개미들한테 물량을 떠넘기기를 할 수도 있는 거고, 이미 한번 작년에 2만 원을 찍었기 때문에 이 1년간에 얘네를 매집을 다 못하지 않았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나마 얘가 스펙 주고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매집이 됐기 때문에 오늘 상한가를 쉽게 만들 수 있는 거고, 앞에서도 물량 테스트가 끝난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9,000원을 돌파할 확률이 있지만 말 그대로 돌파 못하고 밀리게 되면 얘는 이제 바로 매도 자리를 잡는 것으로 진행을 해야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는 겁니다. 왜냐면 이제 그 전에 스펙주들은 원래는 더 낮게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TS 트릴리언이 얘가 이제 동전주까지 빠졌죠. 예, 똑같아요. 상장된 이후에 한번 올렸다가 여기서 한 번 더 올렸죠. 저는 이제 이때 그 exit하고 요때 추가적으로 exit하고 이제 내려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500원까지 빠졌잖아. 스펙주 원래 2000부터 시작인데, 그죠? 하인크코리아는 근데 매물을 여기서 이제 다 exit를 했는데 그나마 버텨준 게 얘 재료가 조금 있고 대주주 지분이, 사실 얘도 많은데 어쨌든 저는 이제 빠져나간 거에 의의를 두는 거예요. 스펙주는 다 그랬으니까. 그래서 한번 밑으로 정말 많이 빠지고 조금 여물어야 돼. 된장이 익듯이 1년 이상 좀 여문 다음에 지금 1년 딱 1년 됐거든요. 그래서 얘는 이번에도 여기 상단을 돌파를 살짝 했다가 밀릴 확률이 저는 조금 높지 않을까 이렇게. 근데 예상이에요, 저도. 예, 그렇기 때문에 얘는 실시간으로 봐야 됩니다. 재료는 너무 좋아. 애플페이 뭐 장난 아니지. 예, 그렇지만 애플페이를 가지고 세력들이 개미들한테 물량 넘기기를 할 수도 있다는 것만 좀 조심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해되셨죠? 그래서 일단은 차트상으로는 저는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보이는데 상한가도 오늘 갔고, 그리고 여기 밑에서 바닥 확인도 시켰고, 근데 여기 이제 조금 막 2만원까지는 좀 무리일 수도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만약 2만원까지 올라간다? 그러면은 여기서 똑같이 한 번 더 여기서 물량을 털 겁니다. 예, 이거를 돌파시켜서 뭐 갈 수도 있지만 이거 만약 2만원 이상 가게 되면 저는 무조건 매도 자리를 잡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이때 못 턴 걸 요때 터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이해되셨죠? 자, 뭐 제가 100%가 아니기 때문에 최종 판단 여러분들이 해주시고, 오늘 저는 메카로 매도했습니다. 메카로는 사실 제가 되게 좋게 보는 종목인데 일단은 한번은 쉬었다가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매도를 했어요. 왜냐면 여기서 보면은 메카로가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를 돌파를 해야 되는데 돌파를 못했거든요. 하인크코리아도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여기를 돌파를 해야 됩니다. 9,000원을. 근데 돌파를 못하게 되면 저는 그냥 여기서 매도를 하고 끝내는 거죠. 그 다음에 나중에 다시 보는 거야. 자, 제 의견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고요. 예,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혼자서 정말 잘 안되겠다 싶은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저는 돈을 받지 않습니다. 예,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니까 물린 종목들도 제가 실시간으로 봐드릴 수가 있어요. 우리가 좀 똘똘 뭉쳐가지고 주식시장에서 항상 버는 위치에, 항상 수익을 내는 위치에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2022년 얼마 벌었는지 시장이 많이 어려웠습니다. 유진투자증권 3407만 2377% 수익으로 키움증권도 1485만 4431원입니다. 미래에셋증권 2442만 7203원입니다. 3개 계좌만 공개를 하였는데 다른 계좌까지 합치면 좀 더 될 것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다 사기라고 저는 투자자산운용사 자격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산운용회사 설립을 목표로 제가 경험한 기업들은 CJ, LG, 은행원까지 다양한 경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분석하는데 유리하지 않을까 싶고, 1억을 투자하는 사람이 한 명이면 투자금이 1억이죠. 100명이 모이면 100억이 됩니다. 현재 130명이 넘어가는 총 운영 자금은 400억 가량이 됩니다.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 이길 수밖에 없겠죠. 혼자 하면 이길 수밖에 없다니까. 같이 하고 싶으면 010-9937-6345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무료인 거 아시죠? 원금 보장이란 말은 불법, 하지만 가능하게끔 기금을 조성해서 진행한 종목이 최종 손실이 됐다? 돌려주면 되는 거니까. 사기꾼 구별하는 법.
얼굴 안감, 연락처를 저장하고 카톡 프로필을 눌렀는데 송금하기가 인증이 안되어 있음. 사는 곳 공개하지 않아. 자기 수익을 영상으로 공개 안 할 때 이미지로 공개하는 건 다 포토샵이라고 생각. 비싼차, 시계 등 돈 자랑을 하는 경우, 오후 8시 넘으면 연락이 안 되는 경우, 선불 입금을 요구하는 경우, 100% 이상 수익, 수익 안 나면 환불, 수익 보장 등의 허위 과장 광고 안 돼요. 그리고 돈을 써서 광고하는 것. 1,000억 정도 운영할 수 있으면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무조건 어떻습니까?
이길 것 같은데
손 잡아보실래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